태권도와 과학, 어때요? 어울리나요? 태권도를 과학적으로 증명한다. 일단 교본의 태권도 과학편에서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태권도 생리학입니다. 생리학은 몸의 기능과 활동의 원리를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합니다. 태권도를 수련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몸의 반응을 다루면서 태권도 수련 효과를 과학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태권도 수련을 통해 달성하려는 일차적 목적은 신체 기능을 향상하는 것이다. 근육과 뼈가 강해지는 과정이나 심장과 폐 기능이 개선되는 과정은 모두 태권도 생리학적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체 기능 향상 이외에 태권도 수련의 또 다른 중요 목적은 신체 수련을 통한 교육입니다. 유익한 정보를 경험하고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으며 청소년기에는 건강한 신체 심리 발달을 나타내도록 돕습니다. 태권도 수련으로 다양한 기술을 익히고 이 기술들을 품새, 겨루기, 격파 시범에서 활용합니다. 태권도는 손, 발, 몸 조화롭게 사용하는 대표적인 전신 운동입니다. 신체의 모든 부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 체력 요소들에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태권도는 생활체육으로서 건강 유지 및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는 성인이 배울 수 있는 태권도장 찾기는 쉽지 않은 듯합니다. 보편적으로 체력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수련에 필요한 신체 능력이 부족함을 뜻합니다. 체력 수준은 수련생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수련생의 몸에 구성하는 요소들이 다르기 때문에 지도자는 이런 개인 차이를 고려해서 적절한 피드백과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태권도에서 체력은 기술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신체 능력을 의미하면서 태권도 체력 요소는 크게 두 가지로 건강 체력과 운동 체력으로 구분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태권도를 잘하려면 둘 중 뭐가 튼튼해야 하는 걸까요? 인간은 에너지를 이용해 생명을 유지하고 움직입니다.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은 어떤 일을 한다는 뜻이기에 특히 태권도 수련할 때는 일상생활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에너지 대사라고 하면서 섭취한 음식물로 인해 어딘가에 저장됩니다. 아, 자꾸 뱃살에만 저장되는 것 같은데. 음. 태권도 수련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하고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에너지 대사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산소를 사용하지 않는 무산소성과 산소를 사용하는 유산소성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무산소성은 빠른 에너지 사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순간적으로 힘을 모아서 사용하는 격파나 겨루기 시합을 이야기하고, 유산소성은 느린 에너지 사용이라고 보면서 품새할 때 많이 사용하여 의존도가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만약 산소 공급량이 부족할 경우 해당 과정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항은 젖산임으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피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운동의 강도가 높을수록 혈중 젖산이 많이 쌓이지만 육십 분 이내에 원래 수준으로 되돌아간다고 하고, 일, 이 일 지속되는 근육의 통증의 원인은 젖산이 아니고 근섬유의 미세한 파열 때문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도 맹신할 수 없으니 자신의 연습량과 신체 능력에 따라 효율적인 방법을 찾길 바랍니다. 태권도는 차기, 막기, 지르기 등 다양한 동작을 통해 다리나 팔 부위 근육뿐만 아니라 신체 중심부 근육을 골고루 사용합니다. 이러한 수련은 심장과 폐 순환계에 일정한 수준 이상의 자극을 주고 근육과 뼈 신경계 활동의 수준을 전반적으로 높여줍니다. 실제로 태권도 수련이 비만 청소년들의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 있으며, 적절하게 구성된 태권도 수련은 수련생들의 혈중 지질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위 연구 결과는 좀 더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럼 태권도를 어떻게 수련해야 하는가? 이 질문의 답은 이번 과학편에서 찾을 수 있을지 의심해보면서 진마스터는 계속됩니다.